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김세미 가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딱이네. 아, 세상에 이런 레슨.
네. 이런 레슨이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멋진 남성분이 나오셨습니다.
네.
자, 어떤 노래 해볼까요?
아, 오늘 그 진성의 내 여인이라는 곡을 할까 싶습니다.
오, 그래요.
음, 네.
네.
신곡인데 노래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어, 언제 나온 노래예요, 이거?
오, 한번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신곡이네요. 네.
네.
예, 자, 들어볼게요.
네.
헤이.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인생이라. 어, 죄송합니다. 저도
어, 아니요, 아니요, 계속 해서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아, 가사를
그 뒤에가 그 뒤가 생각이 갑자기 안 나시나 보다.
듣겠습니다. 네.
아, 생각이 안 나네.
네.
네.
그럴 때가 있습니다. 뭐 연세를 생각해 보니까 좀 그럴 때도 됐네.
네. 아, 지금
네.
<laughs> 네.
보니까 네, 힘도 넘치시고 이 기교도 좋고 하시고 마지막에 탕 당신이 요렇게 절제한 구간 있잖아요.
네.
그 구간이 되게 듣기 좋았는데
네.
음.
그런 느낌을 중간중간 더 넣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아, 근데 기본적으로 이 정도 노래하면은 네, 아주 그냥 경지에 오른 그런 노래예요.
너무 잘하시죠? 네. 네. 그래서 잘하셔서 정말 딱 이 일 퍼센트 바꾸면 훨씬 좋을 것 같아 가지고.
네. 음, 자, 그러니까 결국은 대조 효과를 주는 부분을 조금 한 번 더 어, 많이 좀 어, 디자인을 해보자 이런 뜻인데, 자,
네. 네, 디자인을 해보자 이거죠.
네.
일단은 제일 첫 소절은 너무 좋았습니다. 바로 그렇 치고 들어가야 돼요. 자, 시작.
정말 죄송한데 노래 한 번만 진짜 한 오 초만 들어볼게요.
<laughs> 참나.
외로워서 만난 내 여인 당신.
네, 아, 지금 이제 혼자서 공부하도록 내버려두고. <laughs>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이제 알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 자, 시작.
네.
네. 산다는 게 힘이 든가요? 외로워서 힘이 든가요? 운명처럼.
자, 요럴 때 있잖아요.
음.
네.
네, 여기를 대조 효과를 한번 쳐볼게요. 원래 이제 진성 선생이 또 부른 어, 창법은 아마 이렇게 갔겠지만은, 네, 어, 여기는 대조 효과를 줘도 될 부분이라서, 자, 시작.
네.
어.
운, 운명처럼. 그게 운명처럼 이렇게 가도 되는 부분이라서.
운명처럼. 아. 네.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헤이. 거기도 만난 내 여인 이렇게도 해도 되지만은 만난 내 여인 이와 같이 조금 절제를 해도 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어디 부분에서 절제가 들어갔을까요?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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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내 내 여인 저쪽 인자.
아.
인, 인, 인에 있어.
네. 만난 내 여인.
어, 너무 팡팡 튀어버리게 되면은 어, 만난 내 여인 이게 너무 튀어버리는 거잖아요.
네. 네.
만난 내 여인 요 정도만 이렇게 살짝 좀 대조를 시켜줘도 훨씬 더 좋거든.
네.
시작.
만난 내 여인.
음, 그렇죠. 그렇게 부드럽게.
음 네. 부드러우면서도 힘도 있고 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듣기가.
예, 왜 그러냐면은 네, 내가 사랑하는 여인일수록
네.
네.
네, 소중하게 부드럽게 따뜻하게 이렇게 다뤄야지, 억세고 그다음에 경기 일으키게 다뤄버리면은 누구만, 누구만 손해게?
음. 저만 손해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기 가사가 인, 여인이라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다음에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그렇죠. 이분은 이제 음색이 참 또 좋거든요. 그래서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요거하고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죠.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다양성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자, 시작.
<clears throat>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야. 어 아주 그냥
아,
네.
쿠션이 싹싹싹싹 포장된 아주 이 고급 선물 같았어.
오, 그래.
네.
다음 절 해도 될까요?
어, 이제 하십시오.
음.
예.
네. 인생이란 구름 같은 거.
어, 이분이 이제 알았어. 이제 구, 아, 구름 같은 것을 이제 저절로 아, 이제 절제를 했는데, 아, 인생이란이란 것은 참 어, 아흔아홉 구비를 돌아야 되니까 이제 강하게 나가야 되겠지만은 구름 같다는 것은, 구름이라는 것은 굉장히 흩어지기도 쉽고 해서 당연히 거기는 대조 효과 들어가야 되죠.
알아서 이제 하네 자동으로. 네. <laughs> 네.
자,
음.
네.
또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
좋았어.
야 역 역대조 효과도 쓰고. 네.
좋았어. 오케이. 이제 이분이 소리를 다 질러대는 것만 능사가 아니라는 걸 이제 깨달았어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바로 뭐냐면 힘을 갖고 있으면서도 힘을 다 쓰는 사람은 초보고,
네.
네.
네, 힘을 갖고 있으면서도 적당하게 쓰는 사람이 대가라는 것을 이제는 알, 깨닫는 거야.
자원을 효율적으로 쓸 줄
네.
예.
아시게 됐어요.
네.
자, 그렇습니다. 또
네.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음, 자, 그러면 한 번, 한 번, 한 번 가면은 이제 여기서 제일 클라이막스로 질렀잖아요.
음, 네. 네.
예, 그거 좋다 이 말이야. 그러면 다시는 못 올 하면은 못 온다는 것은 나한테 유리한 상황인가 아니면은 불리한 상황인가?
불리한 상황이죠.
그러면 그게 당연히 또 대조효과 가야죠. 시작.
아. 한 번 가면 다시는 못 올.
그렇죠. 그래야 아쉬움이 나던 가면 다시는 못 올 이렇게 아쉬움이 나와야죠.
음.
네.
좋았어요.
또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자, 거기도 너무 다 쏴버리는 거 아닐까 몰라요?
네. 다 다 강한데요? 어디 좀 약하게 해 줘야 될 것 같은데.
어, 너와 나의를 버리고
네. 오,
오.
인생이기에,
오.
음.
인생이기에를 좀 강조하는 거.
그렇지. 거기를 강조하고 앞에는 너와 나는 그냥 그냥 가야 되는 거죠.
네.
자, 헤이.
너, 어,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어, 아주 습. 네, 자, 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네, 이제 요것도 이제 참 이제 좋은데 어차피 이제 잘 하시는 분이니까 원 여기를 조금 더 맛깔나게 할 수 있는 분이라서
네.
네.
네, 원이 원 요렇게 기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내 영원히 이건가요?
원 이거 배를 톡톡톡 원이
원히.
그렇지.
음.
요렇게 이분은 뭐 주문하면 주문한 대로
아,
음.
뭐든지 다 만들어내네.
네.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장사 지금 잘하고 있어요.
어, 지금 그냥 운이 좋았을 <laughs> 뿐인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실력이에요. 그냥 아무렇게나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기법인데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음. 어, 내 영원히 함, 함께할 사람.
잊어먹었어요. 네, 함께 갈 사람 좋은데 그것도 애틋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네. 함께, 함께할 사람.
할 사람
오, 그렇지. 자, 그러면은 그렇게 연결해서 애틋하게 고기는 바꾸고 다시 한번 내 영혼.
음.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그 함께를 우리 이채운 선생님 하는 거 한번 보세요.
넵.
함께 할 사람.
네, 함께 요것도 그냥 임팩트 임팩트 줘가지고 막 착착 가면 돼요. 함께 할 사, 함께 갈 사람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함께 갈 사람.
그렇죠. 그러면 더 애틋해.
끊어서.
아니, 끊는 게 아니라 함께 갈 각각 흐흐흐 이렇게 임팩트 임팩트 임팩트를 치는 거죠.
아.
근데 너무 그게 어 날카롭지 않게. 네.
음, 날카롭지 않게 부드럽게 두성으로 함, 함께 갈 사람 이렇게 되게.
함께 갈 사람.
함께 할 사람.
그렇죠. 그런 느 그런 질감.
어이구, 멋있네.
네, 그런 질감이죠.
그래, 이거 어때요?
좋아요.
지금 느낌이 어때요?
음. 어우, 톡톡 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멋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노래라는 게 뭐냐면 아까처럼 시원시원하게 그냥 이렇게 착착 다이렉트로 뻗는 그런 부분도 있어야 되지만 이와 같이 감칠맛 있게 착착착 돌다리를 하나 탁탁탁 건너가는 이런 맛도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네. 내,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자, 요것도 이제 노래는 정말 잘 부르시는 분이니까 또 더 잘 부르게 내 사랑은, 그 다음에
네. 내 사랑은
음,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이건데 내 사랑은 랑은 이렇게 하면 어떤
네.
흐랑 흐랑 흐랑.
느낌이 있어요?
내 사랑은
그래, 그렇게 하면 느낌이 어떻게 달라져요?
어, 발음을 조금 효과적으로 좀 굴려서 조금 더 다채롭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그 내 사랑에 대한 좀 더 애틋하고 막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않나요?
아, 네, 애틋함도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내 사랑은 당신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면은
뒤집는 목.
음,
네, 목을 하면은
네, 뒤집는 거.
아,
당신 요때는 이제 슬픈 게 아니라 뭔가를 못 해줘 가지고 막 내가 안타까운 그런 느낌도 있죠.
음, 네.
그 다음에 뿐이야 이거 뿐이야 이렇게 하면은 또
음, 분자만 도약하면서 멋있게 하고 이 그 뒤에는 예쁘고 아름답게.
네, 뿐이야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네.
아, 여기 혹시 겹뒤집는 목 써도 괜찮을까요?
일단 한번 해보시죠.
당신, 네, 알겠습니다.
아, 해보죠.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어때?
별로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요? 지금 집안이 편안합니까?
아니요. <laughs>
지금 조상이 시끄러울 것 같은데.
공사가 다 망해 보이는데요.
네,
<laughs> 네.
<laughs> 어, 갑자기 지금 조상님이 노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아, 고
<laughs>
네.
고것도 고것도 하더라도 부드럽게 하면은 좀 나은데 지금은 강하게 나오고 있어. 네.
어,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내 사랑은 이렇게 감정 위주로 가다가 갑자기 겹 뒤집는 뭐 기교로 가니까 언밸런스가 나서 그래요.
네.
네, 이렇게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때는 그냥 요런 감정 위주로 네, 그냥 끝까지 예, 완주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냥 그대로
네.
네.
완주 그냥
내 사랑은 당신 뿐이야. 이렇게 그냥 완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죠? 감성으로.
네.
자, 내 사랑은
내 사랑은 당 당신뿐이야.
음.
나이스. 아주 훌륭합니다.
네.
지금 우리 어, 어.
뒤집는 목을 하려다가
아, 뒤집는 목도 괜찮아. 그게 한 한 번 주는 거는 괜찮아요.
아, 네. 당신 둘 다 뒤집는 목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당신 이것만 하는 건가요?
어, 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아.
음.
뿐, 뿐이야. 이렇게.
어.
음, 오케이?
당신뿐이야.
우후는 그냥 가고 뿐이야. 여기 뒤에 뿐이야.
뿐, 뿐이, 뿐이야. 어,
그럼 이렇게 할게. 뿌후를 그냥 차라리 뒤집으세요.
아, 당신뿐이,
그래 그래. 그 더 뒤는 깨끗하게 하고 뿐이야. 자, 요렇게 하니까 어때요?
뿐이야. 어, 확실히 좀 편하, 편한 것 같습니다.
아, 좋아. 오케이.
네,
아무튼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네, 이 정도의 노래 실력이라면 소림사 삼십육 방 중에서 삼십사 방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대단한 실력입니다.
단 두 걸음.
감사합니다.
네. 대조효과로 단 두 걸음만
네.
네, 그래서 대,
가시면 됩니다.
이게
네.
음,
제가 이틀 전에 들은 곡인데, 예, 이틀, 이틀
음.
오, 오, 이틀 만에 이렇게 얘기했다면 이거는 소림사 삼십 이제 육 방 중에서 삼십오 방까지 올려드릴게요.
만에 한번 불러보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렇게 이제 대조 효과도 좀 활용하면서 한번 노래 불러보세요.
혹시 이게 제 목소리에 맞는지도 혹시 물어보고 싶어요.
당연히, 당연히 잘 맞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잘 맞으니까 이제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하면 더 좋겠다 이렇게 지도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좋은 공부를 배웠습니다.
아, 노래 잘 들었어요. 네, 아주 좋은 노래 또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자, 와, 음, 요즘 노래 잘하시는 분이 이렇게 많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저는 기쁩니다 그런 게.
네, 맞죠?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어우, 안녕하세요. 이호섭 박사님.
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네네.
자, 어떤 노래 오늘 한번 해볼까요?
근데 신인 가수들 티칭도 하시, 하실 수 있나요?
신인 가수 티칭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우리 이제 채현 가수님 들어오셨더라고요, 창해요.
어?
음, 네, 여기 채팅창에 네, 가수 분이 들어오셨는데, 네.
아, 예, 예.
네네. 그걸 제가 배우고 있거든요.
어, 어. 아, 뭔지는 일단 한번 해보십시다.
동, 동백이 사랑을 한다요.
네, 어쨌거나 일단 한번 노래를
음.
<laughs>
먼저, 네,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동백이 사랑을 한다. 차가운 눈 속에서 자붉게 타는 동백이 서럽게 울어버린 밤.
네, 일단 여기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네,
어, 스스로 생각하실 때는 네, 내가 어, 노래를 꽤나 좀 하는 사람이긴 한데 뭐가 좀 부족하다 이런 생각을 평소에 하셨어요?
네. 아니요, 저 취미로는 하는데, 뭐, 노래는 <laughs> 취미로 그냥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 남들, <laughs> 근데 집사람이 들면은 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자꾸 그러더라고, 노래를.
<laughs> 네, 어, 사실은 이제 우리가 특정한 가수 여기 와 계실 때 에?
<laughs>
네.
어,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은 우리가 사실 이 규칙 위반이거든요.
네네, 네. 아, 그럼 어떡하죠?
어, 그런 규칙 위반이긴 한데,
음.
네네.
네, 일단은 우리가 네 소절에 관해서만큼은 그래도 오늘 전화 걸어주신 성의를 생각해서
네. 한번
네네.
네, 일단 한번 같이 연구를 해볼게요.
봐볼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어, 이제 나와 신곡을 낸 가수가 와 계실 때 계속 이걸 하게 되면, 신곡을 하게 되면은 네, 여기가 홍보창이 돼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예,
<laughs> 네네. 아우, 저는 그걸 몰랐어요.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어, 이 순수했던 우리의 뜻이 좀 이렇게 왜곡될 염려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 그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그럼 다른 걸로 할까요?
어?
다른 걸로 할까요?
어, 아무래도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 네,
제가 몰라, 저걸 몰랐어요, 룰을. <laughs>
음.
그래서 어, 조금 전에 여기 들어와 계신 분은 동백이 뭐, 뭐 한다고 사랑을 한다고?
네. 네네, 동백이 사랑을 한다.
아, 어, 일부를 불러드린 것으로 우리가 그냥 네, 만족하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그래서 방송은 또 방송이라서 우리 규칙이 또 있었어요.
네네.
네, 자, 그럼 다른 다른 노래 한번 불러봅시다.
네, 그러니까요. 아, 저 한량가 한번 해볼게요.
자, 시, 아, 자, 좋아요.
한량가, 네, 좋습니다.
이채원 교수님이 그거 티칭해 놓으셨더라고.
아, 맞아요.
음. 어, 그것도 보셨네요. 네.
네네.
보시죠, 한번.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네. 네네.
네네. 자, 시작.
지덩지당지 울려라 검은 곡소리 이 한밤을 멋으로 채워라.
음흠.
달빛이 좋구나 애써 놀아보자. 오늘은 네가 내 각시로구나.
네, 일단 여기까지 들어봤습니다. 오, 일단은 신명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네.
네.
근데 민요를 조금 제 자랑이 아니라 민요를 조금 했거든요.
노래 신나게 잘하는 스타일. 음.
아, 진짜.
<laughs> 음.
경기 민요를 조금요. <laughs>
아, 자, 그러면은 네, 민요, 경기 민요를 한번 한 소절만 들어볼게요.
네.
자, 시작.
아, 지금요?
어, 경기민요 중에서 아무거나.
네, 그냥 한 소절. 네.
네.
아까 갑자기 또 이렇게 하세요?
아니 뭐 태평가도 좋고 뭐 창법 타령도 좋고 뭐든지.
예, 예.
자, 시작.
예, 예. 이팔 청춘에 소년몸 되어서.
네, 여기까지 이제 들었습니다.
<laughs> 네네.
자, 아, 요거 이제 한량가는 네, 우리 이채운
네.
네네.
선생 또 전문이니까 네,
예, 예.
음, 네.
이채운 선생으로부터 도움말을 좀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어디 강의를 할 때 이제 가장 많은 이제 이제 노래 부르시는 거 들어보면은
네.
네,
네네.
어 국악하신 분들께서 가요를 그 국악 그동안 배웠던 그 내공을 가요에 담고 싶으셔 가지고 그걸 이제 많이 넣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예,
음, 기,
네.
맞아요.
그 그런데 그렇죠.
어, 민요 기법을
근데 이제 또 가요는 가요 스타일 느낌을 좀 내야 돼서 네.
예.
맞아.
아.
지덩기당징 거기 한번 앵콜로 해 불러 보실까요?
지덩지당징 울려라.
자, 여- 여기까지 들어보면은
커.
네,
네.
자, 지덩기당징 울려라 울려라 이렇게 불러도 되는데
네,
네네.
울려라 이렇게 라 이렇게까지 이렇게 두 개 요게 이제 도드라지게 네 발음이
네, 네, 라 이런 거, 네,
아.
턱이 내려가면서 발음이 벌어지는 요 라 이거랑
음,
네네.
울려허 이 도약음정에서 히읗을 과하게 이렇게 티가 나게 넣는 거.
넣는 거, 어,
네. 요걸 살짝 죽이고 지덩기당징 요 앞에는 살짝 살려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원래 그렇게 했으니까.
어, 거기는 약간 이제 농현 기법도 약간
네.
네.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하니까,
음.
뚱뚜둥뚱 요런 기법이니까.
네,
음.
그래서 울려허라 이거 허라 요거만 좀 죽여서
네.
네,
울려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가볍게, 어, 그래, 가볍게, 그렇지.
아, 죽, 죽이라고요? 허를요? 울려허라?
네, 좀 네, 간단하게 약 약하게 네, 그
아, 가볍게요? 네. 네네. 아.
자, 동기, 지동기.
예. 지덩지당징 울려라.
어, 좋아요. 아까보다.
아까보다 훨씬 네 나아졌어요.
아, 좀 죽이라고요?
이거보다 더 이거보다 더 안 늘어가면 훨씬 좋아요. 네.
예, 예.
네, 자, 그다음 음정 포인트를 좀 낮추시는 데 있잖아요.
아유.
네.
네네.
네, 음정 포인트를 높이기 위해서 입 천장을 좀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제 생각은 이제 지둥기당기 울려라 이거보다 지둥기당기 울려라 이와 같이 좀 맑았으면 좋겠어요.
아, 저요.
네, 밝고 맑은 소리, 가벼운 소리로 이렇게 띄워 올리면 좋. 지 말고
아,
네, 가볍게 시작.
지 이렇게 돼.
가볍게요.
그렇지.
지덩지당징 울려라.
자, 아, 당기까지 좋았어. 그 울려라가 또 퍼져버렸어.
아, 네, 울려 할 때 또 울려 발음이 이렇잖아요.
네,
울려라. 네, 이렇게 가볍고 맑게.
네, 이분이야말로 진짜 혀끝으로 발음해야 돼.
음.
자, 혀끝으로만 네, 울려라 요렇게 발음되게.
아, 네. 네네. 그 뭐야, 다시 해볼게요.
네,
네.
지덩지당징 울려라.
어, 아까보다 훨씬 더 많, 많 좋아졌죠?
어, 아까보다 밝습니다. 네. 저 뒤에 해볼게요.
검은 고소리.
어머나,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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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또,
이 한밤을 멋으로 채워라.
이럴 자 잘하셨어. 마, 제일 마지막에 어, 나 너무 잘했어 해가지고 채워라. 네, 라가
네, 또
아하.
도드라지게 됐죠.
민요 기법으로 또 가버렸어요.
네.
그냥 여기도 힘이 지금 넘쳐요.
예.
힘이 지금 볼 때 보니까 백오십 퍼센트가 들어와 있거든.
음.
오십 퍼센트 힘을 다 빼세요.
아, 아,
가볍게 가볍게 하자.
채워라 이 정도 하면 되죠.
아.
자, 가볍게 시작.
네.
이 한밤을 멋으로 채워라.
그거보다는 이채운 씨, 어, 선생이 하는 얘기는 이 한밤을 이게 아니라 가볍게 이 한밤을 맑게 이렇게 하자는 그 얘기거든요.
그다음에 라자도 그렇고.
아, <laughs>
시작.
이 한밤을 멋으로 채워라.
그렇죠. 마지막 라자도 조금 더 부드러우면 좋아.
이렇게. 네.
네.
자, 그리고
그 뒤에
달빛이 좋구나.
또 힘이 너무 또 이분이 네.
자, 이것도 <laughs> 네. 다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다 달빛이 좋구나.
달빛이 좋구나 이런다.
네.
너무 세다는 건가요?
똑같죠.
그렇지. 너무 세다네. 그냥
세고 턱이 내려가면서 발음이 좋구나 이렇게 되거든요.
no 뭐 이런다.
아, 아유. <laughs>
좋구나. 네.
네, 달도 그래. 달빛이 자꾸 밑으로 내려간다고. 이게
아,
달빛이 좋구나.
네, 가볍게 달빛이 좋구나 이런 정도로.
예.
시작.
다, 달빛이 좋구나.
발음이 바, 좋아요.
이,
너 퍼지는 것보다는 나 뭉치는 게 더 좋아요.
네. 아, <laughs> 그게
달, 달.
달빛이 좋구나.
그렇지.
그렇죠. 어선.
애써 놀아보자.
음, 그렇죠.
오늘은 네가 내 각시로구나.
자, 여기 마지막도 여기는 조금 더 리듬을 좀 가볍게 잡아서 오늘은 네가 내 각시로구나 이렇게 각시로구 네, 이렇게
네. 띵동 띵동.
아,
그러고 여긴데, 네, 아, 아까처럼 오늘은 네가 목소리가 이렇게 거칠면은 네, 각시가 도망가 버리지.
네,
네,
<laughs>
혀 끝에다.
온 같은 남자지만은 오늘은 네가 네, 이런 식으로 좀
네,
네.
아, 다정하고 싹싹한 그런 남자가 돼줘야죠.
네.
시작.
오늘은 네가 내 각시로구나.
아, 이제 이제 조금 이제 좀 어떻게 그 각시가 좀 한번 각시가 돼줄 마음이 좀 생길 것 같아.
아, 네. 음. 그러니까 네.
<laughs>
아까는 변사또 같이 음험했는데 지금은 아주 고귀한 이제 한량, 정말 한량 같아졌어.
아우,
음.
네.
네, 그거 좀 명, 진짜 명심을 해야겠네요, 그거를.
어, 그러니까 아까 그런 식으로 부르게
음.
네네.
되면은 변사또도 부담스러운데 약간 뒷골목에서 다리 하나 뜨는
아,
음.
그런 딱 그 어, 남자 같은 그런 느낌이 오거든.
네.
네, 그래서 나간 나가되게.
예, 예, 진짜 명심해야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노래를 가볍게 가볍게.
네,
하시는 게 더 좋아요. 너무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가지고 있고 너무 노래를 또 어, 열창을 하려고 해서 이제 그런 거거든.
네네. 아. 예예, 맞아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가볍게 가볍게 그냥 말하듯이 하시면 더 이뻐져요.
예, 욕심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가볍게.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 또 이제 시간 되면 그 이후에 우리 또 연결해서 또 들어볼게요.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어, 지금 말씀하신 것도 바뀌었다.
그러니깐요.
어, 말도 이제 나긋나긋해졌어.
아, 그래요?
오우.
듣기 좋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 요렇게 요렇게.
예.
아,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